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레이어 킬러 어, 혈맹 대 The쌘팀의 경기고요. 플레이어 킬러가 일단 뭐 삼억 사천, 더 센팀이 이억 칠천이죠. 일단은 플레이어 킬러는 오십 명이 채워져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더 센팀은 사십 명의 인원. 자, 용병들이 거의 구백만대 뭐 이상분들 대부분 그렇게 오시기 때문에 열 분이면 거의 구천만 정도 추가되는 거죠. 자, 풀킬의 용병도 거의 구백만대, 팔백만대. 자, 풀킬 혈맹의 군주님은 에바스템플러 칠백만. 아, 굉장히 높습니다. 더 센팀의 군주님도 에바스템플러. 아, 이게 또 에바스템플러의 경기네요. 자, 경기 이제 시작하고요. 지금 더 센팀은 스파 쪽, 지금 풀킬은 양쪽 나눠. 아, 지금 풀킬이 더 센팀의 스파 쪽 방향으로 많은 인원들이 갔어요. 자, 그래도 중앙제단으로, 아, 바로 들이붙네요. 일단은 풀킬이 먼저 성공을 펼칩니다. 자, 스파 방어타로 가면서 지금 중앙제단, 아, 일단 수비 인원들이 지금 더 센팀에서, 아, 가만히 서있죠. 그러면서 지금 풀킬 쪽에서 위에 굉장히 몰아치고 있고요. 일단 더 센팀에서도 방어탑을 좀 살리려면은 나와서 수비해주는 게 좋겠죠. 자, 나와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중앙제단을 지금 풀킬 쪽에서 지금 한 군데를 먹었고, 중앙제단을 거의 지금 굉장히 지금 오다가 좋았어요. 자, 안쪽 먹으면서 중앙제단 싸움 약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죠. 자, 엠피 소모 물약 먹어주고 있고요. 아, 지금 풀킬에서 굉장히 난전을 펼치면서 굉장히 그 조금 조금씩 방어탑 쪽도 공략을 하고 있고, 어, 지금 굉장히 지금 세 군데 위치 파티가 굉장히 각자 역할을 잘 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 이 스파 방어탑도 지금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이러면서 풀킬 쪽에서 굉장히 난전을 펼치고 있고요. 일단 더 센팀 쪽에서는 출발이 약간 수비적으로 일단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중앙제단을 무조건 먹어야 되죠. 중앙제단을 먹어야지만이 방어탑 공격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엠피 소모 물약 먹으면서 더 센팀 각인을 하겠죠. 자, 각인이 성공했고 이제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아, 그러면서 근데 이제 풀킬이 먼저 방어탑은 깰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에바스템플러 양쪽의 대결이기 때문에 먼저 방어탑을 깨는 쪽이 성물 누적각의 시간을 먼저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군주님 달리고 있죠. 자, 무적 썼고요. 아, 근데 무적을 조금 일찍 쓴 거, 아, 지금 썼습니다. 무적 오 초 그러면 가긴 하겠죠.
자, 풀킬에서도 지금 바로 가야 돼요, 지금. 아, 일단 파고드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건 좀 빨리 부실 수 있겠네요. 지금 파고드는 거는 굉장히 좋은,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었습니다. 어찌됐든 방어탑은 먼저 깨졌으나 이 방어탑 충분히 깰, 빨리 깰 수 있죠. 자, 킬수 차이는 비슷하고요. 아, 근데 초반에 이 방어탑을 부셔놨던 이 지금 더 센팀의 스팟짜리 방어탑에 지금 피가 얼마 안 남아서 약간 인원 분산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래도 부셔졌죠. 자, 서로 이제 스팟 방어탑만 남았고 방어탑 다 부셔졌습니다. 일단 일단 누적 시간은 풀킬에서 좀 앞서는 것 같은데, 아, 아직 방어탑 못 부셨네요. 자, 일단 더 센팀에서 계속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 이 공격적 플레이를 하면서 중앙재단을 잘 이제 체크를 해줘야 되겠죠. 십 초 남은 중앙재단. 자, 방어탑 결국은 부셔집니다. 부셔졌고요. 부셔지면서 지금 중앙재단, 아, 풀킬에서 지금 공격을 하다가 중앙재단으로 왔어요. 일단 풀킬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고요. 자, 센팀에서도 중앙재단을 파악을 지금 했고요. 아, 지금 일단 중앙재단에서 더 센팀에서 일 분 정도 먼저 먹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공략을 서로 굉장히 빡세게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풀킬에서 각인을, 아, 실패했어요. 자, 일단 풀킬에서도 삼십 초는 여기 더 버텨내야 돼요. 항상 이 에텐 군주가 뛰는 상황에서 가장 이제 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수비의 인원입니다. 지금 더 센팀에서도 생각해야 될 게 중앙에 지금 풀킬에서 에반스 템플러 캐릭이 뛴다고 해서 수비가 너무 많으면은 중앙이 밀리게 돼 있죠. 수비를 분산을 잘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게 되면 중앙재단이 계속 먹힐 거예요. 아, 근데 엠피 소모 물량이 굉장히 지금 많이 지금 먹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은 풀킬 쪽에서 자리 지금 위치를 유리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죠.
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그렇죠. 이 수비가 지금 보면은 너무 많죠. 이렇게 되면 중앙에서 힘이 약간 딸릴 수가 있거든요. 항상 그래서 이 수비 파티 분배를 굉장히 잘해줘야 됩니다. 자, 일단은 더 센팀에서 방해를 한 번을 더, 아, 이렇게 된다면은 이제 풀킬은 스팟 방어타로 가겠죠. 자, 충분히 밀 수 있는 상황, 양쪽 재단이면은 충분히 지금 더 센팀에서도 인원이 지금 수비로 이- 인원이 너무 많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보면은 이쪽 수비를 굉장히 많이 가담되어 있죠. 그래서 스팟 방어탑 바로 부시고 스팟까지 가는 상황. 아, 근데 풀킬에서 운영이 굉장히 좋네요 지금. 하지만 이게 어찌됐든 에바스 템플러의 경기이기 때문에 센팀에서도 군주님이 계속 뛰어서 성물 누적 강의 시간을 늘린다면은 수비하면서도 이길 수 있는 경기가 나와요. 꼭 스팟까지 밀고 중앙재단을 먹고 킬수를 앞서고 있다고 해서 이기는 경기가 나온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성물 각인 싸움이죠. 그래서 풀킬이 지금 군주님이 각인을 처음부터 먼저 방어탑 부셨고 각인을 많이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자, 센팀에서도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아, 근데 수비가 굉장히, 아, 풀킬에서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공격 오는 걸 보고 수비가 지금 훨씬 많았, 많았죠, 지금. 공격팀보다 수비가 훨씬 많았던 상황. 아, 그리고 엠피 소모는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자, 일단 풀킬 쪽에 재단 활성화되었고, 아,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수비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되면 중앙 힘싸움이 무조건 밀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다시 풀킬이 재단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럼 센팀에서는 계속 수비밖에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아니면은 강제적으로 공격을 가서 한번 노려볼 만한데, 아, 풀킬의 수비도 굉장히 많습니다. 두 파티, 두 파티인가요? 딱 두 파티.
자, 각인이 성공을 했고요. 아, 그렇다면 또 이제 또 센팀 쪽에 중앙제단. 아, 이것까지 지금 만약에 먹힌다면은 이번에 들어가는 공격은 더 무서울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센팀에서 좀 이거를 막아서 역전을 노려야 되겠죠. 아, 근데 엠피 소모 물약이, 아, 지금 굉장히 잘 모아져 있던 것 같네요. 이 제단 한 번씩 먹을 때마다 엠피 소모 물약 먹어주는 게 굉장히 좋아요, 지금. 자, 이번에 풀킬이 중앙제단을 찍는다면 이번에는 지금 굉장히 진짜 무서운 공격으로 퍼부을 것 같습니다. 그 스팟으로 가나요? 아니면은 위, 아래쪽으로 가나요? 자, 아래쪽으로 이미 뭉쳐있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 화력이 나오죠. 아, 이거 지금 무서운 공격 들어갑니다. 지금 잘 뭉쳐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성물각인 자리도 약간 비워져 있거든요. 지금 여기 만약에 지금 풀킬이 파고든다면, 파고들고 있죠 지금. 와, 성물로 붙어있는 굉장히 좋은 움직임. 와, 이거 요새전을 풀킬이 굉장히 운영을 잘하는데요. 아, 근데 파고들었던 인원이 앞으로 나가버렸죠. 어, 이거는 약간 좀 미스인 것 같죠. 항상 이 군주 있는 위치, 군주 있는 위치에서 파고드는 게 좋죠. 그래야지 군주의 스턴을 한 번이라도 막아줄 수가 있죠. 자, 아까 이야기했듯이 중앙제단을 아까 먹었을 때 더 무서운 공격이 들어간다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진짜 무섭게 지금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스팟 앞이기 때문에 막아내고 있는 상황. 그래도 이번에 각인을 진짜 많이 했어요. 성물 각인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풀킬에서는 약간 여유롭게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안 했습니다. 아, 근데 수비가 굉장히 빡게임인데요. 수비도. 그래도 센팀에서 역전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역전할 수 있어요. 중앙제단 일단 중요합니다. 역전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중앙제단 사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중앙제단 먹는 타이밍 때 올인을 한다든지 약간 변수를 주는 힘으로 밀어붙이려면은 중앙제단을 먹어야 되고, 아니면은 진짜 빈틈을 노리는 수밖에 없는데, 일단 수비가 워낙 많아서 빈틈은 솔직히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이고요. 방어탑도 살아있는데 수비가 이제 세 파티 정도 됩니다. 세 파티가 수비를 하고 있어요.
녹벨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아, 근데 풀킬의 오늘 운영은 어, 완벽한데요. 움직임이 수비와 공격과 그리고 중앙제단 이 삼박자가 완전히 골고루 잘 갖춰져 있는, 와, 거의 뭐 정석이네요. 자, 이러면서 이제 오른쪽에 더 센팀열에 이제 중앙제단 왔는데, 자, 엠피 소모 물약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번에는 센팀에서 좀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수비가 일단 많아요. 수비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공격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중앙제단을 보내주는 게 좋죠. 일단 풀킬에서도 수비가 많기 때문에 수비의 인원을 한 파티만 더 보내준다면 여기 센팀에서 먹을 수 있어요. 약간 좀 화력을 집중할 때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풀킬에서는 지금 약간 성물 누적가기 시간이 높기 때문에 약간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에프오엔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럴 때 중앙제단 한번 노릴 수가 있죠.
나이트 고마워.
자, 역전을 노리려면 중앙제단이 중요합니다. 아, 일단 더 센팀에서 일단 확실히 먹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공격 중인 풀킬, 이걸 한번 막고 공격을 가야 될 텐데, 아, 이것도 근데 굉장히 위험한 공격이네요. 이 라키님은 지금 부활을 기다리는 것 같죠? 엘더 부활. 아, 아닙니다. 엘더 부활이 없었고요. 자, 이제 풀킬에서도 드디어 공격을 시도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자, 일단 방어탑부터 부셔야 되겠죠. 자, 시간은 십육 분이기 때문에 아직 경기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경기는 아직 끝난 게 절대 아니죠. 자, 풀킬에서도 방심을 할 수도 있는 거고, 한 번에 틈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좀 안, 이, 좀 아쉬운 게 이럴 때 좀 약할 때 스팟 방어탑도 부셔놓으면 좀 좋을 텐데, 어, 좀 살짝 아쉽죠.
자, 더 센팀의 지금 인원들이 과연 이걸 밀고 나올 수 있을지. 아마 중앙제단까지 생각한다면 이 팀들을 밀고 나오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수비만 생각을 하고, 풀킬은 이미 지금 중앙제단을 먼저 먹으려고 굉장히 안전하게 지금 플레이하겠다 이거죠. 자, 이럴 때 약간 좀 몰아붙여야 되는데 센팀에서 얼마큼 몰아붙일 수 있을지. 아, 일단 잘 뭉쳤어요. 이거 한 번에 들어가면은 약간 살짝 무서울 수 있죠. 지금 들어갔나요? 아, 이거 틈 주면 안 돼요. 수비 인원 많아집니다. 지금 아, 잘 뭉쳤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자, 파고들죠. 조금 더 파고들어야 되는데, 아, 일단 가긴 중입니다. 이거. 아, 근데 늦었어요. 이미 상대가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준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앙제단을 이때 노려야죠. 빠르게. 지금 센팀에서는 지금 적들한테 혼란을, 혼란을 주면서 중앙제단으로 오면은 공격을 가고, 공격을 갔다면 중앙제단으로 오는 약간 난전을 펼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십 초의 버프 시간이 있을 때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이십 초 풀킬에서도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이십 초가 과연 버틸 수 있을지. 자, 센팀의 제단도 돌아왔죠. 이렇게 되면은 거의 하나하나씩 먹는 게 정석이죠. 자, 근데 풀킬 쪽이 먼저 먹게 된다면은 센팀에서 못 먹어요, 이거. 자, 풀킬 쪽에서 찍었고요. 이, 바로 오죠. 그렇죠. 아, 이게 방해를 항상 이 중요한 게 우리 쪽 제단을 먹는다고 해서 상대방 쪽 제단을 방해를 안 하면 안 됩니다. 무조건 방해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쪽 제단을 먹을 수 있어요. 아, 풀킬 쪽에 지금 군주님 파티가 약 두 파티, 그러니까 메인 파티라고 할 수 있는 이 두 파티가 수비를 굉장히 이끌고 있어요. 더 센팀에서 공격을 나올 수 없게 계속 수비를 하게 한 세 파티 정도 묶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플레이죠. 두 파티를 가서 두 파티 공격을 가서 수비를 세 파티를 만든다. 그럼 중앙 싸움이 한 파티 더 이득이 되는 거죠. 굉장히 좋은 플레이.
아, 근데 이때 PK 혈맹, 풀킬 혈맹에 지금 엠피 소모 물량 먹는 게 굉장히 좋은데요. 물량 굉장히 많은데요. 자, 그래도 센팀에서 먹었고요. 뭉쳐서 가야겠죠. 공격 지금 수비 많아요. 자, 잘 뭉쳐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잘 입구에서 잘 뭉치고 있고요. 아, 일단 서로 올인입니다. 올인, 올인. 올인, 올인인데 지금 풀킬이 먼저 찍었어요. 먼저 찍고 더 많은 인원이 왔거든요. 자, 과연 누가 <laughs> 누가 지금 올인, 올인인데, 자, 센팀에서도 찍었죠 지금. 와, 이거 모릅니다. 센팀 십오 초, 풀킬 십오 초, 센팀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와, 그렇죠. 이 게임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